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. 과연 멤버들이 볼까?
우리 도착해서 시작하는 거 아니야?
도착해서 시작할 것 같은데.
어? 아?
니기야, 주디야, 안녕. 우리 조금만 더 들어오면 시작하자.
좋아요. 저 <laughs>
<laughs> 여러분, 일단 미리 말씀드리면 저희가 스케줄 이동하는 우리 영상 팬사인회가 있어가지고 스케줄을 가는 길에 우리 트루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브이라이브를 켰는데 이게 <laughs> 너무 덜덜덜거리네.
저기 죄송한데 잠깐만.
아, 잠시만요. 제가 한번 잘 들어볼게요. 어때요?
좋아요.
괜찮아요? 여러분 멀미 안 나시죠? <laughs> 괜찮은가?
안녕.
안녕.
댓글이 안 보여요, 언니.
이거 좀만 당겨볼까요, 제가?
좋아요.
빠라바라 이렇게 하면?
보여요?
보여?
보여?
난 보여.
보여요.
아, 우리 한번 인사를 한번 드려보자. 시작.
아이고.
둘. <laughs>
아이고.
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트라이비 현빈이.
트라이비예요. 소은이에요.
<laughs> 안녕.
안녕.
네, 댓글을 이걸로 읽으면 되겠다.
댓글을 요걸 이렇게 넣어?
근데
<laughs> 잠시만.
화면이 무슨 일이지? <laughs> 잠깐만요.
진짜 이렇게 넣어.
화면이 왜 이러지? 화면이 이상해요. 화면이 이게 무슨 일이야? 잠깐만요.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.
잠깐만요.
이거 넓적당면 아니냐고. 아, 저희가 팬분들, 우리 트루들 정말 죄송한데 <laughs> 우리가 다시 틀도록 할게요.
일단
트루들 좀만 기다려줘. 안녕.
5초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